안녕하세요, 효히포입니다. 저희는 지금 체크아웃을 해야 돼요. 저희는 오늘 히타를 갑니다. 히타가 이제 후쿠오카 근처 하면은 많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대부분 거의 당일이나 일 박 이 일 막 이렇게 있는데 저희는 좀 여유를 즐기고자 이 박 삼 일로 히타를 갑니다. 오늘 저 이제 앞가방을 다 뺐어요. 다 뒤로 옮겼습니다. 이제 출발해 볼게요. 와, 날씨 짱이네. 일단 저희 텐진, 텐진 버스 터미널로 갑니다. 그래도 새로운 곳 가는데 날씨 좋으니까 좋다.
와, 이렇게 하다가 한 십칠 분 차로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버스 터미널 도착 후. 네, 왕복 네, 왕복 네 개로 해야지 더 저렴하대요.
만 엔밖에 없냐?
원래 열두 시 차 타는 거였는데 갑자기 급하게 시간이 바뀌었네. 이제 출발한다. 저는 이제 히타에 대해서 찾아볼 거예요. 버스 터미널인데 너무 귀엽고 깜짝해 완전. 역시 진격의 거인이어서 이거 있나 보다. 가봅시다, 가봅시다. Yes.
바로, 바로 됐습니다.
<laughs> 와, 이쁘다. 여기가 에도 시대 때는 되게 상업적인 도시였대요, 여기가.
어, 그런 것까지 공부를 하셨습니까? <laughs>
아니, 나오던데요? <laughs> 여기에 그 여행센터인가? 뭐 거기 센터에 가면은 자전거를 빌릴 수 있대. 어, 저기 앞에 바로 있다. 아, 위치, 호텔 위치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 すみません. 어, 대욕장 타투 is it okay?
Uh, we have a sale to cover your tattoo.
지금 없는 것 같아서 이따가 돌아오면은 준다고 하시네요. 이게 그 진격의 거인에 나오는 그 캐릭터인가 봐. 나는 그냥 키 크다고 진격의 거인이라는 소리만 듣는데.
사진에 또 찍어줘야 됩니다, 효이. 이게 엄청 유명한 거래요.
어, 이런, 어, 이런 것도 파네.
귀엽다. 이거 판다더비 한정판. 예약이 꽉 차서 자전거가 예약을 못했어요. 아니, 차 못 탔어요. 호텔에도 없다고 하네요. 그래서 저희는 일단
화끈하게 걸어가서 맥주 겁나게 마시고 겁나.
맥주 못 마시, 비싸다고도 못 마시게 할 거잖아.
아, 그건 그러네.
<laughs> 아까도 저는 금액이 얼마인지 몰라서 전기자전거 일단 편하니까 무조건 전기자전거니까 계속 와. 입, 입 대빨 내밀고서 내가 그래서 왜 저러나 싶으면, 아니 그럼 금액이 얼마인지를 얘기를 해주고 뭐 꼭 그렇게 해서 이유가 그렇다라고 얘기해주면 내가 이해하고 넘어가잖아.
네 배야, 네 배. 응.
근데 계속 입 대빨 나와가지고 어? 근데 알고 보니까 그냥 일반 자전거는 삼백 엔, 뭐야, 전기 자전거는 천오백 엔부터 시작하더라고요. 그렇게 얘기했으면 내가 바로 어 그러면은 바로 무조건 일반 자전거지 라고 얘기를 할 텐데, 남자들은 이렇게 항상 뭔가를 그 끊어서 얘기하더라고. 중간에 그 다 앞에를 삭제한 다음에 그 웅이 마냥, 그 유미들의 셰프에서 나오는 웅이 마냥 다 뺀 다음에 뒷얘기만 하면은 당연히 오해의 소지가 생기지. 겨 아니요.
겨.
겨는 네 겨드랑이다.
<laughs> 야, 겨 공격하지 마.
걸어서 이제 이십 분, 아니 거진 이십 분은 가야 돼요.
우리는 진짜, 우린 깡시골도 공유 자전거랑 공유 킥보드는 있는데. 없네.
아닌데? 깡식으로 없는데?
없다, 미안.
아, 소도시를 한번 느껴봅시다. 저는 이, 이 조용한 이 느낌이 너무 좋아.
나 지금 너무 행복해. 완전 온천 마을이네, 우리나라로 치면.
여기서, 여기 히타는 온천, 제 물이랑, 뭐야.
응.
아, 뭐가 좋다 했는데, 물이. 아, 근데 물이 좋대요, 물이. 그래서 물로 만드는 무언가들이 되게 유명하대.
어, 어,
그래서 여기서 간장도 유명하고, 그 술도 유명하고, 온천도 유명하다고.
어, 응.
음.
그렇죠.
나마미루 아리마스까? 아, 귀염 아주 깔끔하게 아주 하나씩 나오네. 이게, 이게 무슨 소스라고 했지?
응, 소스.
그 다음에 이거, 이것도 판대요.
음식 먹을 거 없잖아. 어, 맛있네.
장어, 국물. 이 장어 뭐 그런 건가?
예, 어.
진짜 맛있겠다.
와, 내가 만든 소시지가 진짜 기가 막히게 만들었네. 잘 쪄서
여기다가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물인데?
お支払い方法を押してください。
여기 귀여운 포착한 거 있길래 한번 가보려고요. 뭐야? 이곳의 정체는 뭐지? 빈티지 뭐 이런 건가? 아, 빈티지 같은데? 우와. 이거 한번 먹어보겠어.
음, 밀키스랑 요구르트랑 섞은 맛.
충남 스타일. 음. 음, 이거 성공적이야, 완전. 지금 너무 다들 <laughs> 너무 많아서.
どうしようかな。どう思います？いち、に、にやっ とく。
어. 아, 이렇게 두 개.
응, 응.
うんうんうん うん。
아, 이렇게. 방 소개 끝. 이게 끝이야, 봐. <laughs> 소개하고, 소개하고 자시고 할 게 없어. 이게 끝이에요. 일단 저희 아까 언니가 지금 시간에는 이거 안 붙이고 들어가도 된다고 해서 일단 안 붙이고 한번 가볼게요. 제발 아무도 없기를. 그럼 나 이거 누구 있으면 나 이거 붙여야 된단 말이야.
비밀번호 까먹었다.
여기 나 알아. 일단 한번 들어가 보고 씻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사람 다 나가서 빨리 찍어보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 이렇게 화장실이 있고 그다음에 이런 거 있고 여기가 사물함이래요. 따로 비밀번호가 없어서 이렇게 놓고 가셔야 되고, 그리고 여기 세타, 세면기, 그리고 여기가 그리고 이렇게 안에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되게 작게 돼 있어요. 그리고 지금 사람이 없어서 이렇게 들, 이거 안 하고 들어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사람 없을 때는 가능하다고 해서 지금 후다닥 빨리 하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녀올게요. 하하. 저는 이제 목욕을 마쳤고 충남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이런 목욕탕 와서 좀 개운하긴 해요. 저 혼자밖에 없었고 저는 약간 대중목욕탕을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아, 나 저거 환불해야 될 것 같은데? 다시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이거 찾아보니까 뭐 요즘에는 타투 되는 데도 있다 하는 데, 하시, 하는 데가 있었는데 그래도 아직은 타투 있는 사람들은 온천 가기 어렵다. 어떠셨어요?
좋았어요.
역시 목욕 후 맥주 한잔 해야겠습니다.
와, 이거 하는 게 훨씬 이득이었네.
왜?
이거
너무 마실 거야?
제일 비싼 거.
제일 비쌀 거? 백사십이 제일 비싼데?
다 백사십인데?
다 백사십인데?
이분 제일 비싼 거 먹어야지 뭐 삼백오십짜리.
그래 그래 기린 먹자 그러면.
응.
아, 안 되는데? 아, 이백팔십으로 동결되네.
아. 오, 시원해.
하? 무슨 그거 같아 오빠. 템플스테이 온 거 같은데 우리 지금?
대만족. 나 혼자 썼어, 목욕탕.
나도 혼자야.
아, 너.
나가셨어. 나 들어오니까 나가시던데?
어? 너무 행복, 행복스.
와, 아, 목욕 후 맥주 한 잔 너무 좋다. 근데 아쉬운 건 이게 조금 맛이가 없다. 이 관광 안내소 앞에 따릉이 마냥 그런 어플을 찍고 자전거를 대여할 수 있는 게 있다고 해서 한번 확인해보러 나가볼게요. 아, 얘네들은, 얘네들이 어플로 빌린 애들인가 보다.
음. 어, 있네.
헉, 있는데 비싸. 얘네가 그거네. 세 시간에 만 오천 원.
어, 전기 자전거네.
이거만 되네, 이제.
응, 전기 자전거.
あ、レンタル。
えー、あ、え、でも観光案内所じゃなくてってこと。
어, 콘, 콘코에서 close.
あ、閉
あー、閉まって
어, 어, 어,
まってるんだ。
る。
어,
<laughs> 없는 건,
バス なら、
어, 어.
없는 건가?
없어, 없어, 없어.
バスで行く
バスなら、バス
버스?
ひゃくえんバスがあります。ひゃくえんバスあります。
there、there。
아, 학교 버스?
ワンハンドレッドや。
아, 아, 원더드, 아, 아, わかります,わかります.
어, 어, 뭐, 뭐라고?
아, 백, 백엔 버스가 있대.
어, 어, 어.
그거 타고 다니면 백엔 버스가 있어.
아, 어, 나 봤어.
어, 백엔 버스.
선한버스 저기 버스 터미널 가가지고.
어. 아, 도, 도코 데스.
아니, 어.
ここで乗れるくね、ひゃくえんバス。
そう、うん、ひゃくえんバス、one hundred バス。
あ、ここでも乗れる。
아, 어?
いやー。
Here? 아, 여기?
あかりあかり、ひゃくえんバスここでも乗れるよね。
あ、でもそっちの方が多分時刻表がある。
あ、そっか。
There、there。
ゼアじゃない。
<laughs> 어디가, 어디가?
ゼアじゃない。
Thank you, thank you.
아, 여기, 여기? 아.
아, yes, car 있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아, thank you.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디 갈 건데, 우리 근데 이거 타는 거야?
그냥 한 바퀴 도는 거래. 이거 순환이래. 가도.
그러니까 내려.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왕, 한 바퀴 돌았다. 얼마나 걸린 거지?
한 삼십 분 정도 돌았습니다.
한 십 분? 저희는 이온몰에 들어왔는데 그냥 마트네요. 뭐 따로 음식점이 있거나 하진 않네.
오징어회네, 오징어회. 관자.
진짜 싸다, 오징어회.
어, 진짜 싸다.
안 되겠다. 오늘은 벤또로 저녁과 다 해결해야 될 것 같아요. 맛있겠다. 오늘은 벤또 대잔치다.
오, 이거다. 저거 회 저거 가져와도 돼?
어, 회사. 아, 갖고 와. 이거 뭐지? 김치가 들어가 있네? 비빔면인가? 파스타. 칠백오십삼 엔. 와, 진짜 싸다. 옥수수빵 이런 거 좋아하는데 옥수수빵 하나 먹어야겠다. 이거 여기서 직접 만드는 것 같아, 오빠.
와, 빵 진짜 싸네?
느낌, 그치?
나 이거 한번 먹어보자.
그래서 그거 하나 사. 이거, 그거 빨간 색깔. 어, 나 이거 삿포로 맛, 이거 그래도 한정판인데 하나 먹어봐야지. 그래도 한정판 하나 사봅니다, 저는. 여러분, 이렇게 가나, 이거 어디 거야, 이거? 햇, 롯데. 롯데 이 과자 중에 하나 사면은 이 파이를 받을 수 있대요. 아씨, 일본 짱이다. 우리나라는 이런 거 없나? 저희가 지금 이거를 살려, 이걸 하려고 하는데 가나 아이스크림을 사야지 이거를 무료로 얻을 수 있대요. 그래서 최대한 가나 아이스크림 찾아보려고 합니다. 가나면 초콜릿 그런 거 아닐까?
응.
이게 똑같아. 두 개야, 두 개야.
이, 이게 좀 더 예쁘다.
그게 더 나아?
어.
그래, 그럼 그거 하나 하자. 그래서 저는 이걸 하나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맛있을 것 같은데? 좋으세요?
예, 좋아요. 삼만 원 써서 좋아요.
삼만 원밖에 안 썼어요. 이렇게 많이 샀는데?
예, 오늘 식비 장어덮밥으로도 무리했는데 얘가 삼만 원, 오늘 식비 총 십이만 원 나왔습니다.
좋아.
<laughs> 점심 저녁에.
어차피 우리 맨날 장어덮밥 먹는 거 아니니까.
어. 아, 근데 그거는 진짜 맛있었어. 근데 마트 물가가 진짜 싸다. 이렇게 이마트에 샀으면 오만 원 넘어.
아, 장난 아니야. 오만 원이 뭐야.
아니 뭐야, 진짜 칠만 원 넘었어.
칠만 원 넘지. 초밥들, 그리고 이거 냉우동이고요. 요거 김치, 이거 돈가스랑 이거, 그다음에 충남이 회, 그리고 멘바, 그리고 진결거인 아, 삿포로 한정판 히타에서만 구할 수 있는, 그리고 충남이 여기 히타에서 삼백 년 된 양조장에서 만든 사케집, 사케.
음.
어때요? 어떤 김치야? 뭐, 묵은 김치야? 아니면은 뭔데?
음. 가짜 달아. 지금 간장이 없냐?
와사비만 있고 간장은 없는데?
간장 안 가져왔네.
아, 가져와야 되는 건가 보다.
음, 얘도 없다. 아, 어쨌든 김치 먹는다. 맛있다. 음, 그냥 먹을래.
아, 옥수수콘이 아니었네. 그냥 egg mayo였어, egg mayo. 음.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히타!
다.